온라인 박람회 첫 번째 쇼핑몰이거든요. 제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이에요. 캔디스톤인데 지금 사이트마다 이런 카테고리가 너무 많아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카테고리 부분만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자체 제작 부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거든요. 파우더도 있고 요런 블랙라벨이 지르콘 파츠 약간 이런 것도 많고 이런 파츠 자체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퀄리티가 좋은. 그래서 굉장히 자주 이용합니다. 스와 프레임이나 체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되게 다른, 다른 곳에선 찾기 힘든 그런 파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자주 잘 이용하고 있는 쇼핑몰입니다. 자체 제작 말고도 A급 스톤 여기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거든요. 가격도 가성비도 좋고 만약에 스와로브스키나 이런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A급 스톤 카테고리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라벨도 제가 굉장히 자주 이용하는 카테고리입니다. 퀄리티 좋은 제품이 너무 많아서 그냥 하나만 올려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사이트예요. 되게 흔치 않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도 좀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느끼지 않는 게 퀄리티가 일단 굉장히 좋거든요. 어, 퀄리티 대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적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잘 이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 쇼핑몰은 메이크앤이에요. 메이크앤은 제가 최근에 좀 사용을 하기 시작한 쇼핑몰인데 그 프레임, 스와 프레임 파츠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거든요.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거라고 하던데 어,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볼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카테고리가 여러 개가 있는데 도매 회원 전용인 게 있고 또 그 밑에 이렇게 쫙 있거든요. 여기서 저희는 뭘 볼 거냐면 자체 제작 상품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자체 제작 한번 쭉 같이 볼게요. 스와도 많고 프레임 파츠도 있고 이것도 몇 번 인스타에서 봤었는데 뭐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속에다가 이런 스와 사이즈만 바꿔서 컬러나 이런 거 맘대로 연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번에 한번 구매했던 제품이고요. 이렇게 퀄리티가 되게 좋은 제품이 많아요. 좀 특이하다고 해야 할까요? 요런 무드?
되게 하나만 올려도 포인트가 될 것 같은 파츠들이 많아요. 가격도 퀄리티 대비해서는 정말 괜찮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요것도 제가 이번에 구매해봤던 제품이고, 스완은 여기가 그렇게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다른 사이트들 여러 군데 비교해봤을 때. 그래서 여기는 그런 그냥 이런 퀄리티 좋은 파츠들을 추천하는 이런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까진 메이크엔이었고요. 세 번째는 치유백화점이라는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는 요즘에 꿀팁, 꿀떡젤 그걸로 요즘 또 핫한 쇼핑몰이거든요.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꿀팁 꿀떡젤 요즘에 리뷰 영상이나 이런 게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제품인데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어서 기존의 그 카누팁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도 핫한데 또 좋은 제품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가. 여기도 카테고리 한번, 여기는 한번 베스트 제품이 뭐가 있나 한번 봐볼까요? 어, 가격 육백 원? 오! 어, 굉장히 가격도 괜찮고 퀄리티도 좋은데요? 음, 이렇게 사이즈도 정확히 상세 설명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이 브러쉬를 사용 중이거든요. 선물 받아서 사용 중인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네, 이렇게 한쪽은 세필이고 한쪽은 요런 평브러쉬나 아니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브러쉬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이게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추러쉬 그라데이션 브러쉬인데 이게 또 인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던데 저도 나중에 한번 돈 좀 모으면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굉장히 그라데이션이 정말 잘 되는 브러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유백화점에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있고요. 뭐 이렇게 구월 이벤트, 뭐 네일 브러쉬, 엔젤템, 엔젤템, 네일 파츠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쇼핑몰은 요즘에 반사 글리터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걸로 또 핫한 부티크 코리아라는 사이트인데 이게 개인이 구매하기에는 가격이 조금 세더라고요, 반사 글리터는. 근데 여기에 이런 데코스톤 있죠? 데코스톤 가격이 정말 착해요. 오백 원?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미니 사이즈 각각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퀄리티 있는 거 가격 뭐 감당이 가능하다 하면은 이런 작은 거 하나 구매해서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데코스톤 가격이 굉장히 착하네요. 다양하기도 하고 파우더 가격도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삼천 원 하나에 음, 이런 저렴하면서 퀄리티 괜찮은 데코스톤 파츠들이 눈에 좀 많이 들어오네요. 베스트 제품 보면은 오, 언포일 스톤도 오, 이 가격 되게 괜찮네요, 여기. 저는 박람회에서만 이용을 해봤어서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들만 구매를 했었거든요. 어, 근데 사, 어, 사이트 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스톤이나 이런 거 부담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어, 데코스톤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막 담아도 얼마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반사 글리터 진짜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지금 살짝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laughs> 언젠간 한번 또 영상에 뿅 가지고 온다면 제가 여기서 구매한 걸로. <laughs> 어, 되게 괜찮은 가격의 친구들이 많네요. 그래서 이렇게 부티크 코리아도 한번 이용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박람회에서만 이용을 했었어서 이렇게 가격이 착한 친구들이 많은지는 몰랐는데 굉장히 괜찮네요. 글리터 맛집 블랑블랑입니다. 제가 굉장히 많은 글리터 제품을 여기서 구매를 했는데요. 여기도 조금 이렇게 카테고리가 많아요. 많은데 이 중에서 저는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일단 A급 네일스톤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되게 이런 A급 스톤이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지금은 또 할인 판매가로 적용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네요. 픽시도 와, 가격 픽시 가격 너무 괜찮은데요? 이천육백 원? 이렇게 되게 수아랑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 뭐 셀프 네일에 사용할 때는 무리 없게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A급 스톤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글리터, 제가 가장 많이 이용했었던 글리터를 한번 볼게요. 요즘에 또 달마시안 그런 글리터 같은 게 유행을 하는데 그걸 연출할 수 있는 글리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 글리터가 진짜 맛집이거든요. 제가 정말 여기 글리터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익숙한 이름일 수도 있어요. 블랑블랑이라는 쇼핑몰이.
글리터가 진짜 예쁜 게 많아요. 진짜 글리터 이름 그대로 왜 이리 예뻐? <laughs> 어, 글리터 하나만으로도 되게 다양한 아트를 연출할 수 있다 보니까 자주 이, 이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또 오랜만에 보니까 또 잔뜩 구매를 하고 싶네요. 터치 몇 번이면 구매가 가능한 세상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다양한 글리터와 또 퀄리티 좋은 A급 네일스톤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카테고리도 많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는 블랑블랑이었습니다.